안녕하세요 친구 여러분, 제 이름은 로희. 오늘은 스피드 점프맵 챌린지를 하려고 합니다. 예! 우! 예! <laughs> 자, 이번 점프맵은 아주 쉽게 만들었거든요. 그 이유는 모든 분들이 상품을 받길 바라는 마음이죠. 이번엔 좀 쉬워요 여러분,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그럼 제가 바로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얍! 자, 이제 여기서 shift를 한 다음에 계속 점프를 하시면 돼요. 타이밍에 맞게. 자, 여기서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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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<laughs> 자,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<laughs> 다시. 자, 오케이, yes! 이렇게 도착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준비되셨나요, 여러분? 시작! 우! 우! 잘한다, 잘한다. 누가 일 등 할까요, 여러분? 음, 공룡님이 일 등 하겠네요. 와! <laughs> 어, 너무 잘한다. 자, 다음 이 등, 삼 등은 과연 누굴까요? 오, 오, 뉴비 스킨을 하신 아래님, 오, 이 등, 오, 그 사이에 그린님이 이 등 하셨고요. 그 다음에 아래님이 삼 등, 그리고 엘더님이 사 등. 오, 떨어졌어. <laughs> 자, 일 등부터 삼 등에게는 세척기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사 등부터 십 등까지에게는 용광로를 드려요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스피드 점프맵 챌린지는 종료가 되었습니다. 예! 자, 여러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안녕!